그럼 이야기 어서 오세요. 순조롭게 차원종을 처치해 주시고 계시는군요. 적절한 시기에 와주셔서 도와주시니 정말 감사할 따름입니다. 차원종 습격도 일단은 소강 상태가 된 것 같으니 잠시 숨 좀 돌리시죠. <laughs> 그러는 김에 저와 이야기도 좀 나눠주시고요. 김시환이에요. 사실 저와 힐데가르트 기관의 요원들도 이곳에 온 지 얼마 안 된 참입니다. 오자마자 갑자기 비행정과 당신들이 나타났고 그 직후 차원종이 나타나기 시작했죠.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요. 비페라는 왜 이곳으로 당신을 데려온 걸까요? 지금 이곳엔 특별한 것이라곤 없는데 말이죠. 물론 사냥터지기 팀의 거점이고 연구시설도 있다 보니 뭐 어느 정도 중요도가 있는 곳이긴 합니다만 현 시점에 전략적 가치가 높다고 보긴 어려워요. 고위급 차원종이 노릴 만한 것도 없을 거고요. 그런데 왜 하필 지금 이곳인 건지 그게 납득이 안 가요.
지금 이곳이어야만 하는 이유가 있겠지. 참고로 물어볼게. 김시환, 너와 네 동료들은 왜 여기로 온 거야?
저희는 얼마 전까지 남극에서 작전을 수행했어요. 그곳에서 큰 작전이 있었다는 건 언니분께 들으셨을 테죠? 우리는 그 이후로도 사후 처리를 위해 좀 더 남아 있었어요. 얼마 전에야 겨우 돌아올 수 있었죠. 생각 같아선 곧장 신서울 탈환 작전에 참가하고 싶었지만 총장님이 조금은 휴식을 취해두라고 하시더군요. 그렇게 후방에서 상황을 지켜보다가 상황에 따라서 후발대로 참가하라고 하시면서요. 신서울이 힘든 상황에서 도저히 쉴 마음이 안 들긴 했지만 대원들이 지쳐있던 것도 사실이어서 받아들였습니다. 뭐 겸사겸사 한 가지 비밀 임무를 부여받기도 했고요.
비밀 임무?
<laughs> 내용이 궁금하셔도 묻지 말아주세요. 대답해드릴 수 없거든요. 말 그대로 비밀 임무니까요.
그 비밀 임무라는 게 어쩌면 내가 여기로 유인된 이유와도 관련이 있을지 몰라.
아, 글쎄요. 지금으로선 연관성이 잘 떠오르지 않긴 하네요. 하지만 확실히 지금은 정보의 공유가 중요하긴 할 것 같군요. 총장님께 임무 내용을 공유해도 좋을지 확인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
그래, 고마워.
<laughs> 아니에요. 아, 그럼 전 총장님께 잠시. 어, 이빛나 요원님한테 호출이 왔군요. 트리스 씨가 나가 계신 동안 정찰 드론으로 성내 상황을 확인하시던데 비페라의 행방을 찾으셨는지 아니면 다른 신경 쓰이는 게 발견되지는 않았는지 뭔가 진전이 있어서 호출을 한 것 같으니 한번 같이 가보시죠. 부디 다음에도 웃으며